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니케 최애캐 아니스의 수영복 버전 수니스를 뽑아보고자 하는 마음에 복귀하게 되는군요. 수니스 픽업이 시작됐습니다. 삼 버스트 지원형 샷건입니다. 지원형 샷건 아니 폴리가 떠오르네요.
뭐 하다 이제 온 거야?
바로 직전 마스트에 이어 또 하나의 전격
놀러 갔다 온 건 아니지?
임무 때문에 주변을 둘러보고 왔을 뿐이야.
코드가 나오면서 확실히 밀어주는 분위기입니다. 간단하게 스킬 세트을 보고 가시죠.
지금이다!
이럴 줄 알았지.
풀 버스트 시전 시 전격 코드 아군 전체에게 공격력 증가, 재장전 속도 증가 버프를 줍니다. 공격력 증가의 경우 수니스 공격력의 약 오십오 퍼센트라는 괜찮은 수치를
가끔은 이런 것도 괜찮지 않아?
응, 그렇네.
들고 나온 데다가 지속시간도 십 초로 넉넉합니다. 다만 수니스가 지원형이라 계산의 기본이 될 공격력 자체가 떨어지긴 하겠죠. 여기에 귀한 재장전 속도 증가 버프 역시 약 사십구 퍼센트로 매우 준수한 능력입니다.
어드마이어호, 스탠바이!
재장전 속도를 중요하게 보는 전격 코드 아군하면 역시나 홍련 길로틴이 생각나는데요. 홍련 발사대로도 사용할 수 있게 해줬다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탄환 발사 시 공격력 가장 높은 적 이기에게 약 삼백팔십이 퍼센트의
뭐 하다 이제 온 거야? 놀러 갔다 온 건 아니지?
임무 때문에 주변을 둘러보고 왔을 뿐이야.
피해를 주면서 자기 자신에게 십 초간 약 칠 퍼센트의 저지보위 데미지 증가를 부여하는 스킬입니다. 얼핏 보면 지원형에게 왜 이런 스킬이 싶은 스킬이지만 후술할 버스트 스킬과
지금이다!
이럴 줄 알았지.
시너지가 좋은 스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가끔은 이런 것도 괜찮지 않아?
버스트 스킬인 스파클링 웨이브는 자신의 최대 장탄수를 감소시키고 재장전 속도 증가, 우월코드 데미지 증가 등의 각종 버프를 부여하는 스킬입니다.
응, 그렇네.
장탄 감소는 프리바티가 가진 그 장탄 감소와 같은 능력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드마이어호, 스탠바이!
칠십삼 퍼센트나 되는 장탄 감소 계수는 보다시피 스파클링 미사일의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함이겠죠. 장탄 감소와 재장전 시간 감소를 통한 스파클링 미사일 난사를 통해 수니스가 지원형임에도 화력을 보탤 수 있는 포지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캐릭터 피브이에서 보여준 것처럼 동일 버프를 가진 프리바티와 함께 써서 극단적인
뭐 하다 이제 온 거야? 놀러 갔다 온 건 아니지?
임무 때문에 주변을 둘러보고 왔을 뿐이야.
장탄으로 미사일을 난사하게 되면 재미있는 양상이 펼쳐질 수 있을 것 같네요. 다만 재사용시간 사십 초짜리 삼 버스트 스킬이라는 점이 가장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지금이다!
수니스 자체의 성능은 아직 제대로 알 수 없어도 전격 코드에 힘을 실어주는 파츠로 등장한 만큼 도로시만큼은 아니어도 홍련과의 시너지가 어느 정도 기대된다는 점에서 추후일 버스트를 누구로 기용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자기 몫을 소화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어차피 한정 캐릭 명함은 국룰이니까요. 지금까지 껨조티비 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